STAYC 멤버 윤이 최근 대학 축제에 참석했을 때 그녀의 상징인 앞머리를 자르지 않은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5월 21일 STAYC는 경남대학교 춘계 페스티벌에서 공연을 펼쳤습니다. 6멤버 모두 사랑스러운 비주얼로 경남 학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특히 윤아는 파격적인 변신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댓글로 반응했습니다. 앞머리 없는 모습은 처음 봐요. 너무 예뻐요. 그녀는 앞머리가 없으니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앞머리 없는 모습을 더 자주 보고 싶어요. 그녀의 얼굴이 훨씬 부드러워 보여요. 와, 그녀가 달라 보이네요. 그녀의 이목구비는 정말 뚜렷해서 처음부터 앞머리를 없애서 강조했어야 했어요. 그녀는 아름다워 보이지만 어머, 그 머리 장식은 끔찍해 보여요. 사실 앞머리가 없으니 정말 달라 보이네요. 그녀는 그 거대한 얼굴 때문에 혼혈이나 외국인으로 보일 수도 있을 정도였어요.